예린아, 제일 좋아하는 노래 알려줘. 아니, 너무 포, 너무 이거는 너무 넓어. 제일 좋아하는 노래? 제일 좋아하는 노래? 지금은 밤밤밤. 삼 번 좋아해요.
오, 오, 저도요.
네, 감사해요. <laughs> 이번 앨범 챌린지 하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있나요? 나 오늘 챌린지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. <laughs> 오늘 챌린지 되게 재밌는, 네, 오늘 챌린지 찍은 게 있거든요. 근데 되게 재밌는 밈이었어요. 아직 공개 안 됐거든요. 언젠간 공개되면 봐봐요. 되게 재밌는 밈이었어요. 제가 되게 재밌는 걸 했어요. <laughs> 공개되면 봐봐요.
예.
지금 내가 말할까봐 지금 걱정한 거야? 어? 말 안 한다고?
어, 뭐 재밌는 밈.
되게 생각보다 재밌는 밈을 했어요. 밈, 밈 알아요?
예. 알아요.
밈.
알아요.
미음의 미음. 알아요?
예.
다행이다. <laughs> 모르는 줄 알았다.